여수시가 사립외고 설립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명문학교를 육성하고 인구 유출을 막기 위해 꼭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여수시의 이런 의지와는 달리 사립외고에 대한 반대 여론도 만만치 않습니다. 특히 추진 절차가 잘못됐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순천대 차기 총장 선거가 오는 유월 십일로 치러질 예정입니다. 현재 일곱 명이 후보로 거론되는 가운데 이십칠일부터 사흘간 후보자 공모가 이뤄집니다. 삼도수군통제영 동헌 터가 관광자원으로 복원됩니다. 이천이십 년까지 발굴 조사를 거쳐 문화재 지정이 추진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여수시가 민선 육 기 공약 중의 하나인 사립외고 설립을 위해 발빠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역의 교육 수준 향상 또 인구 유출을 막기 위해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첫 소식 김종태 기자입니다.
여수시가 사립외국어고 설립을 위해 민관 합동 티에프팀을 발족한 것은 지난해 십일월. 기업인, 학부모, 공무원 등으로 구성된 티에프팀은 그동안 사립외고 설립을 위한 구체적인 제반 업무를 도맡아오고 있습니다. 계획대로라면 오는 이천십칠 년 삼월 스물네 학급 육백 명 규모로 학교를 개교합니다. 지역의 명문고를 유치함으로써 인재 육성을 기하고 열악한 교육 여건으로 다른 지역으로 이주하는 인구를 막아보자는 것이 가장 큰 이유입니다. 사립외고 설립을 가장 반기는 사람은 학부모들입니다.
근데 만약 외고가 유치된다 하면은 그 외부로 빠져나간 우수한 인재들이 여수에서 고등학교를 나와서 좋은 대학을 가서 다시 여수로 돌아와서 여수를 위해서 일하지 않을까 제 생각입니다.
여수시는 당초 사립외고 기숙사와 학교 운영비를 여수산단 업체가 분담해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백칠십억 원에 이르는 기숙사 설립비 지원에 업체들이 난색을 표하자 산단 업체 외에 기숙사 건립 경험이 많은 지역 기업에 건립 지원을 요청하고 나섰습니다. 여수시는 또 산단 업체들이 분담해 운영하고 있는 여도중학교를 사립외고로 활용하는 대신 중학교 운영비를 사립외고 운영비로 대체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여수시는 지난주 산단업체와의 간담회에서 이 같은 방안을 거론하며 사립외고 설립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교육 수준은 전남 지역 상위 수준입니다. 안타깝게도 고등학교 수준은 평균 하향을 달리고 있어서 우리 여수 지역의 교육을 살리는 길은 명고를 유치하는 길이다 생각하고.
지역 인재 육성과 인구 유출을 막기 위한 사립외고 설립. 여수시의 핵심 공약 사업으로 자치단체의 적극적인 설립 의지가 어떤 성과로 이어질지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종태입니다.
이 같은 여수시의 외고 설립 의지와는 달리 지역사회의 반대 의견은 시간이 갈수록 확산되고 있습니다. 정책 추진 절차 자체가 뒤바뀌었다는 지적이 곳곳에서 나옵니다. 이어서 권남기 기자입니다.
선생님들이 반대하겠죠. 왜냐면 저 명문고하고 뒤지지 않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야 되잖아요.
여수시 민방위 교육장에서 담당 공무원이 시정 홍보 시간에 한 발언입니다. 주철현 시장이 직접 한 말이라는 설명도 이어집니다.
시장님께서요, 여기 그 처음에 민방위 대장님들 교육이 네 번 있었어요. 하실 때 하신 얘기를 제가 그대로 했던 겁니다.
사립외고 반대 의견에 대한 여수시의 입장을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하지만 외고를 반대하는 단체나 교육계는 정책 추진 절차 자체가 잘못됐다는 점을 가장 먼저 지적합니다. 여수시의 유일한 관련 자료는 주 시장이 후보자 시절 실시했다는 설문조사. 이 외에 사립외고 설립이 지역에 미치는 영향 조사나 의견 수렴 절차는 전혀 없습니다.
교육계 관련자분들도 좀 이야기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전혀 우리가 아는 바가 없다는 거죠.
여수시가 명분으로 삼는 성적 우수학생 역외 유출 문제 역시 설득력이 떨어집니다. 여수교육연대에 따르면 지난해 다른 지역의 고등학교로 입학한 이백칠 명 가운데 외국어 고등학교를 간 학생은 여덟 명에 불과했습니다.
그 학교를 갈 수 있는 범위가 그렇게 넓지가 않습니다. 그 외고라고 하는 경쟁력이 오래전부터 한 칠, 팔 년 전부터는 상당히 많이 감소되고 있다.
유권자를 향한 공약이었단 이유로 의견 수렴과 정책 설명 등 일련의 절차마저 무시된 여수시의 밀어붙이기식 행정에 시민들의 시선이 곱지 않습니다. MBC 뉴스 권남기입니다.
이순신 장군이 집무보던 옛 동헌 자리를 역사문화 관광자원으로 복원하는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여수시는 모두 백삼십칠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이순신 장군이 삼도수군 통제영 동헌으로 쓰던 진남관 주변 군자동과 동산동 일대 오천구백여 제곱미터 부지를 토지 매입과 발굴 조사를 거쳐 관광자원으로 복원할 계획입니다. 여수시는 이를 위해 우선 내년부터 이 년간 지난 천구백십 년 소실된 운주헌터에 대한 발굴 조사를 벌이고 오는 이천이십 년까지 문화재 지정을 거친 뒤 동헌 내 일곱 동 건물에 대한 본격적인 복원 작업을 벌일 방침입니다. 세월호 선체 인양 기술 검토와 관련한 중간 연구 결과가 조만간 발표됩니다. 세월호 실종자와 유가족, 진도 주민들은 반드시 세월호 선체가 인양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양현승 기자가 보도합니다.
세월호 선체가 가라앉아 있는 진도 해역입니다. 현재 수심 사십사 미터 지점에 침몰해 있습니다. 세월호 반경 이백 미터 내에는 돌출 암반이 없어 선체 인양을 위한 기본적인 환경은 갖춰졌다는 평가입니다.
그리고 그 해저 어, 저질은 뻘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기술로나 세계적인 기술로 인양을 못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세월호 실종자와 유가족들은 인양을 전제로 가능한 방법을 찾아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공론화, 그건 정부에서 국민들한테 정부 일거리를 던져버리는 겁니다. 공론화, 그건 허구죠. 정부에서 당연히 해야 될 일입니다.
진도 주민들 입장에서도 세월호 선체 인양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세월호 사고 해역은 다도해 해상국립공원이 위치해 있어 수중 생태계를 보호해야 할 곳입니다. 또 어민들이 고기를 잡으며 수백 년 동안 지켜온 삶의 터전이기 때문입니다.
실제 국립공원이다 보니까 무조건 인양을 해야 되고 또 인근에 주민은 목포, 신안, 완도, 해남 거기에 또 어업권입니다. 지금 사고 때문에 제한이 되어 있단 말입니다.
세월호 선체 인양 기술 검토팀은 선체 인양이 기술적으로 가능하다는 중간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기술 검토 연구 보고서는 이달 중에 최종 완성돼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에 제출되고 중대본은 관계부처 협의를 거쳐 인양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MBC 뉴스 양혜승입니다.
고흥군이 칠천만 원의 예산을 들여 역사와 행정, 문화, 생활 등 고흥의 과거와 현재의 모습을 사진 자료로 수록한 고흥군 명칭 백 주년 기념 화보집을 발간합니다. 고흥군은 올 연말에 발간될 화보집을 오는 이천십칠 년 개관하는 덤벙분청문화관에 전시해 귀중한 교육자료로 활용될 계획입니다. 순천시는 국가정원 지정을 앞둔 순천만 정원과 순천만 봉화산 둘레길을 국내외에 널리 알리기 위해 오는 이십오일 순천만 정원 잔디마당에서 제오 회 순천만 에코 국제 걷기 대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걷기 대회에는 걷기 동호회와 일반인, 학생들은 물론 일본, 중국, 미국, 캐나다 등 외국인들이 다수 참가할 예정입니다. 올해 수산업 경영인의 전남도 내에서는 지난해보다 이백오십육 명이 늘어난 칠백칠십삼 명이 선정됐으며 이는 전국에서 가장 많은 사십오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전라남도는 수산업의 젊은 층의 유입이 많은 것은 취업난 속에 전복, 김, 해삼 등 특화 양식으로 고소득을 올리는 기회가 늘기 때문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순천시는 토지정보과 직원을 중심으로 다섯 개 반을 편성해 본청과 읍면동, 우체국과 택배회사에서의 도로명 주소 안내와 민원 서류 표기 여부 등을 이달 말까지 점검합니다. 이번 점검은 도로명 주소 전면 시행 이후 십오 개월이 지났지만 일선 민원 창구와 민간업체에서 지번 주소를 사용하고 있어 사용률을 높이기 위한 방안으로 실시됩니다.
여수광양항만공사가 사단법인 한국장애인단체 총연합회 한국웹접근성 인증평가원으로부터 이 년 연속 웹접근성 품질 인증을 획득했습니다. 여수광양항만공사는 사회적 약자들의 공사 웹 접근성 편의를 위한 시각장애인 전용 프로그램 지원 등 노력이 좋은 평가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데스크 단신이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광양시가 동서천의 생태환경 여건에 맞는 둘레꽃길을 조성합니다. 광양시는 올해부터 이 년 동안 십억 원을 투입해 동서천 팔 점 이 킬로미터 구간과 법면 삼만 칠천삼백여 제곱미터 면적에 아홉 종 오십만 본의 꽃을 식재한 둘레꽃길과 계절별 테마 화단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또 탐방객들의 편의를 위해 전망대와 포토존, 벤치 등을 설치할 계획입니다. 순천시 의회가 오늘 제백구십삼 회 임시회 일 차 본회의를 열고 팔 일간의 회기에 들어갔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순천시 출자 출연기관의 운영에 관한 조례안과 순천시 금연지도원 운영 조례안, 순천시 해설사 운영 일부 개정 조례안 등 모두 스무 건의 안건을 심의합니다. 의회 오 분 발언을 통해 이옥기 의원은 도심 주차난 해소를 위한 방안 마련 촉구를, 서정진 의원은 보호수의 효율적인 보전과 관리를 촉구했습니다. 여수시가 시민들의 공영주차장 이용 확대를 위해 유료 주차장을 늘리는 대신 한 시간 무료 이용 제도를 시행합니다. 여수시는 그동안 공영주차장 대부분이 무료로 운영돼 장기 주차와 물건 적치 등으로 시민들이 공영주차 시설 이용에 어려움을 겪자 이달부터 여섯 개소 사백오십일 면의 공영주차장을 추가로 유료로 전환할 계획입니다.